그다음에 이제 독일 아이 학교 질문 드립니다. 뮌헨 고려 중. 현재 도쿄에서 독일 반도체 회사 근무 중이시고 기회가 생겨서 뮌헨에 있는 본사에 지원을 하셨고 최종 후보자까지 올라가서 독일행이 가까워졌다. 정식 오퍼를 기다리는 동안 아이들 학교 문제가 막막해서 질문 드립니다. 오퍼가 오면은 아이들 첫째 초등학교 사 학년 그리고 둘째 아들 오 세 유치원 졸업반 아이들 데리고 온 가족이 부인과 함께 어, 입독을 했으면 한다. 그리고 이중언어 사립학교, 국제학교를 보내고자 하는데 독일어를 못하기 때문에 일반 학교를 보낼 수는 없을 것 같다. 어, 큰아이는 영어를 조금 할 수 있습니다만 독일어는 전혀 모르죠, 당연히. 둘째는 아예 모르고요. 하지만 둘째는 유치원이니까 뭐 상관없어요. 그리고 당사자는 영어, 일어, 그다음에 능숙하지만 독일어는 모르고 부인분은 일본어를 잘하고 그리고 여러 학교들 찾아봐서 그중 한 군데에 어, 요번 구월달 이삼 이사 년도 학기, 첫 학기가 구월달 시작이거든요. 문의를 했는데 독일어를 모르면 입학이 안 된다. 사 학년이니까 이미 여기서 멘붕이 왔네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독일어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은 그런 곳에 문의를 한 건지 못해서 알지 못해서 불안하시다고 설명을 드리면 뮌헨이라서 그래요. 뮌헨이라서. 뮌헨은 주재원도 많고 외국인도 많고 이민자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이런 이중언어 사립학교에 대한 수요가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는 거기에 보내고 싶어하는 엄마 아빠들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아이를 그쪽에 보내고 싶어하는. 뮌헨뿐이 아니라 대부분의 대도시가 그래요. 프랑크푸르트, 뮌헨, 베를린 이런 데는 국제학교 어, 자리 잡기가 훨씬 어려워요. 하지만 뮌헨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뭐 잉골슈타트, 레겐스부르크, 뭐 프리드릭스하펜 이런 데는 조금 더 수월해요. 그런데도 이중언어 사립학교들이 있는데 그런 곳에 문의를 하면은 제 생각에 첫째, 둘째 다 자리를 확보할 수 있을 거예요. 문제는 문제는 아빠 직장이 뮌헨 본사라고 했는데 뮌헨 시내 한복판에 있다는 건지 뮌헨 주변에 있다는 건지에 따라서 제가 말씀드린 아까 그런 어 약간 뮌헨 주변에 중소도시에 있는 이중언어 사립학교를 갈 수 있을지, 그쪽으로 보내는 게 가능할지 어떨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정확하게 그 반도체 회사의 본사가 정확하게 뮌헨의 북쪽이냐 남쪽이냐 뭐 북동쪽이냐 북서쪽이냐 이거에 따라서 한번 시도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중소도시에 정착을 해서 아이들은 거기에 보내고 아빠는 뭐 다행히 뭐 독일 같은 경우에 아우토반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한 웬만한 중소도시도 한 사십 분, 오십 분 뭐 이렇게 어 그 운전을 하고 가면은 출근이 충분, 출퇴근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아, 여기 지금 어, 주셨네요. 댓글을 주셨는데 배영민님, 예, 시내고 인피니언, 인피니언이 뮌헨에 본, 본사가 뮌헨에 있는지 어, 예, 저희가 도와드린 분 중에서도 인피니언 가신 분들이 꽤 있는데 뮌헨에서 출퇴근을 하는 경우도 있고 저기 어디 뭐 드레스덴 이런 데서 출퇴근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시내면은 뭐 방법이 없어요. 시내는 이중언어 사립학교 자리가 잘 안 날 거예요. 잘 안 날 거예요. 그렇다고 잉골슈타트에서 매일매일 혹은 레겐스부르크에서 매일매일 뮌헨 출퇴근한다? 너무 빡세요. 그러니까는 이 경우에는 다른 이중언어 사립학교나 과감하게 뭐 비싼 국제학교 이런 데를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둘째라도 일단 넣고 첫째는 독일어를 한 일 년 공부한 다음에 오 학년이나 사 학년에 뭐 학년을 낮춰서 입학을 시도하는 방법도 가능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독일어를 못하니까 바로 못 받아줄 경우에는 이런 방법도 가능해요. 한 육 개월? 요 초등학교 사 학년이면은 육 개월 정도면은 학교에서 수업 따라갈 정도의 독일어 실력이 돼요. 되게 놀랍게도. 육 개월 정도 빡세게 하면은. 그러면은 둘째가 먼저 그 학교에 발을 걸치면은 첫째가 다시 재입학을 시도할 때 조금 유리해져요. 그 sibling이 있을 경우에는 입학이 조금 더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저라면은 지금 알아보신 그 학교가 뭐 직장에서 가깝거나 왠지 뭐 reputation이 좋은 학교여서 apply를 하셨던 것 같은데, 만약에 요번 학기에 둘째를 받아준다 하면은 여기를 일단 입학시키고 첫째는 그냥 동네 로컬 스쿨에서 독일어를 육 개월 일 년 공부를 시킨 다음에 육 개월 일 년 시킨 다음에 그 다음 해에 이중 언어 사립학교에 요 국제학교에 보내시는 전략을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불리하기는 해요. 첫째가. 어떤 점이 불리하냐면은 초 사 학년이면은 이제 Gymnasium 뭐 Realschule 요게 나눠지는 시점이에요. 독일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이 아이가 요번 구월에 들어가게 되면은 사 학년, 초등학교 사 학년을 현지에서 독일어를 못하는 상태에서 초등학교 사 학년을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물론 독일어 특별반 뭐 이런 걸 거쳐서 학년을 낮-, 더 낮춰가지고 뭐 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뭐 독일어를 못하는 상태에서 현지 아이들하고 뭐 독일어 시험, 뭐 수학 시험, 수학은 독일어를 못해도 점수가 잘 나오긴 할 텐데 Gymnasium 들어가는 뭐 이런 결정이 돼요. 그러면은 내년에 Realschule를 올해 독일에서 동네 초등학교를 다니다가 내년에 Realschule로 배정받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면은 그 Realschule를 가지 말고 요번 일 년 동안 빡세게, 요번 구월부터 내년 구월까지 아주 빡세게 독일어에 올인을 하고 나서 이런 사립 어, 이중언어 사립학교에 오 학년에 진학을 할 수 있으면은 제 생각에 최선일 듯 싶어요. 왜냐면은 오히려 사 학년에서 오 학년 넘어가면은 국제학교에서 좀 빠져나가는 애들이 생겨요. 김나지움으로 빠져나가는 애들이. 그래서 오 학년으로 입학할 때는 첫째가 독일어도 되고 뭐 영어도 뭐 조금 계속 관리를 하면은 될 테니 독일어하고 영어 그 정도 준비를 했으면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는 어, 둘째의 어떤 덕을 조금 베네핏을 보면서 그 학교에 다시 재학, 어, 입학을, 재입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피니언 요새 한국 엔지니어들 많이 뽑아요. 많이들 뽑고 그쪽에 취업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